안녕하십니까? 1월 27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7장 53절에서 8장 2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53절에서 8장 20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예수님께 나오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가지 새로운 사건이 예수님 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 중에는 정말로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의 참뜻을 묻고자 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고 뭔가 꼬투리를 잡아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이들 또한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보면 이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님께 이렇게 따져 묻습니다. 오늘 본문 4절로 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뭔가 예수님께 음모를 꾸미는 것 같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의 직접적인 목격자도 아니었고 또 이러한 사람을 심판하고 정죄할 자격과 권한을 가지신 분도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말 가운데는 감추고 있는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율법에는 간음한 남녀 모두를 심판해야 한다는 명령이 분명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간음을 한 여자만 있고 남자는 무슨 이유 때문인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스라엘 유대 사회에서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와 같은 막강한 권한이 있었기에 아무도 이들 앞에서 이 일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다들 예수님께서 이들의 물음 앞에서 어떻게 말씀하실까에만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께 던졌던 질문은 예 또는 아니요 둘 중에 어느 답을 할지라도 문제를 다 일으킬 소지가 있는 일종의 함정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율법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저 여인을 돌로 치라라고 말씀하신다면 이것은 로마 총독만이 백성들을 처벌할 수 있는 당시의 로마법에 저촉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신다면 이번에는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율법을 어기고 무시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사실과 이들의 숨은 의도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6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질문에 아무런 답을 하시지 않고 몸을 굽히셔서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십니다. 예수님께서 쓰신 글의 내용이 정확히 무엇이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처럼 예수님께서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시는 행동은 정죄와 시험의 도구가 되고 있는 율법이 아니라 새로운 계명, 사랑으로 완성된 율법을 예수님께서 손수 새기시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상징적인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이들이 예수님을 다그쳐 이렇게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일어나 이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지금 간음한 여인을 가운데 세워두고서 자신들은 이 여인과 다른 의인이라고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느냐라는 이 질문 앞에서 과연 정말 그렇다고 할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자신의 영적인 실상을 정확하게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십니다. 그러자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나타나게 된 솔직한 반응은 양심의 가책이었습니다. 누군가를 정죄함으로 자신의 의로움을 내세우고 자신의 은밀한 죄를 덮으려 했던 이들의 실상이 예수님을 통해서 공개되고 폭로되자 결국 이들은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결국 그 자리에는 예수님과 간음한 여인 외에 아무도 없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간음한 여인을 보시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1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붙잡아온 사람들처럼 예수님도 죄가 있어서 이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죄와 흠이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모였던 사람들처럼 이 여인의 죄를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으로 그녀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행한 죄를 결코 묵인하거나 동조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보면 마지막으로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함을 받았기에 이제는 그 은혜와 사랑 안에서 받은 은혜에 합당하게 거룩한 삶을 살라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한 가지 자기 선언을 오늘 본문 이 12절 말씀을 통해 하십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자신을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말씀을 하신 때가 초막절이었다는 것과 깊은 관련성이 있습니다. 당시 초막절 행사 가운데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여인의 뜰에 4개의 커다란 금촛대가 놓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거기에 모여서 횃불을 들고 춤을 추며 노래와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어둠을 빛으로 밝히는 이 초막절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재현되기를 기대하고 갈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빛과는 차원이 다른 영원한 빛, 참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로 어두운 세상을 생명의 빛으로 밝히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는 더 이상 죄와 어두움에 속하여 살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이 자기 선언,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서도 바리새인들은 이 증언이 참되지 않다고 트집을 잡습니다. 나름대로의 이유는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을 위하여 스스로 증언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두세 증인의 증언이 있어야 그 증거가 참되다는 율법을 근거로 한 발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어떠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아니, 아예 알고자 하지도 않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이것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제시한 근거를 적용할지라도 예수님의 증언이 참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7절로 18절 말씀입니다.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 자신과 또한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 이와 같은 사실을 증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다시 묻습니다. 도대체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감히 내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느냐라고 따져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오늘 보면 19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예수님을 믿고 인정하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깨닫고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들이 선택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회개하는 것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선포하셨던 그 예수님을 죽여 없애는 일을 도모하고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어떻게 하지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죄와 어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적으로 노력을 한다라고 해서, 아니면 내가 결단하고 내가 굳게 다짐한다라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빛으로 살 수 없습니다. 부분적이고 또한 일시적으로 밝고 선한 것이 세상 가운데 존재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필연적으로 세상은 어둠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어둠을 몰아내고 참 빛으로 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믿고 영접하는 자는 더 이상 어두움 가운데 다니지 않고 영원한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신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의 변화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가, 그래서 죄와 사망의 노예로 살아왔던 우리가 이제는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함께 거룩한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앞선 간음한 여인에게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의 자녀입니다. 죄로 어두워진 세상을 밝히는 거룩한 사명이 바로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 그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오늘 하루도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빛을 어두운 세상 가운데 나타내고 담대히 증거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그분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죄와 어둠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오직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와 어둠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 안에서 빛의 자녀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 우리의 거하는 삶의 자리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나타내는 거룩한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